PaperKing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팔십 일차인데 칠십팔 일차 먼저 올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스크램블 됐고요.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음. 자, 첫 번째 스크램블 이십사 점 구삼육 초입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됐고요. 근데 요즘 영, 어, 큐브 실력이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그 안 좋아지는 게 아니라 거의 제자리 걸음? 이랄까? 몇십 일차를 큐브 챌린지를 했는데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자, 삼십일 점 오, 삼십일 점 오팔구 초입니다. 자, 마지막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스크램블 됐고요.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아침이라서 발음이 살짝 엉키네요. 자, 이십구 점 사일공 초입니다. 이십구 점 사일공. 그러면 나누기 삼은, 자, 그럼 오늘의 평균은 이십팔 점 육사오 초입니다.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칠십팔 일차 마무리하고요. 그럼 좀 더 재밌고 훌륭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